동두천시 종합운동장을 끼고 있는 어등산은 임금이 올랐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또 7개 봉우리라고 해서 칠봉산으로도 함께 불리고 있습니다. 요즘 힐링숲 조성 공사가 한창인데요. 현장에 박미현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동두천시 종합운동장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어등산 자락입니다. 힐링숲 조성 사업의 현재 공정률은 80%, 사색의 숲, 힐링의 숲, 감상의 숲 등 세 가지 테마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감상의 숲은 옹벽에서 물줄기가 뿜어져 나오는 웅장한 벽천 분수를 중심으로 잔디 광장과 파라솔이 놓인 쉼터로 꾸몄습니다. 분수대 시험 가동은 금주말 예정입니다. 또 힐링의 숲은 놀이마당과 2층 정자, 자작나무 숲으로 구성했습니다. 어린이집 아이들의 탐방 공간, 연인과 가족들의 사진 촬영 명소로 안성맞춤입니다. 토목공사 작업자들의 애를 먹였던 땅속 바위들은 해체 작업을 거쳐 돌담길 조성에 활용했습니다.
어등산에는 돌이 많아가지고 이 돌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돌을 한번 성 형식으로 한번 쌓아보자라는 이제 그런 제의가 있었고, 그래서 그거를 자연적으로 이렇게 성의 둘레를 이렇게 만들어서 일명 어등산성이라고 한번 저희가 가칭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이 밖에 야외 공연장 스탠드가 놓인 사색의 숲을 비롯해 주민들이 애용하는 약수터, 곳곳에 전망 데크 조성 등에까지 사업비는 모두 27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동두천시의 가장 장점이 뭔가 이렇게 고민을 해볼 때는 이 산을 아주 자연 친화적으로 이렇게 활용해서 주민들의 품으로, 그리고 어떤 서비스라면 이게 행정 서비스가 아닌가, 그리고 주민들이 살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변모하는 모습을 보여줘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는 9월 완공을 앞두고 어등산 힐링숲을 미리 개방했습니다. 시는 31개 CCTV 설치와 조명을 강화해 안전한 공원이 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박미현입니다.